그래, 쏘자.
쏠까?
응, 응.
약간 비스듬하게.
그게 뭔데?
이거 보급차,
어, 숨자, 숨자.
보급차 줘.
저 비행기에서 아이템 떨어져요.
응.
도핑.
네, 제자리인데요.
<laughs> 그 둘은 왜 자꾸 자리 싸움하는 거야?
개웃겨.
새끼.
나 삼이오.
나 칠삼사.
이야, 짱 많아요.
오빠는? 어?
뭐가 떨어져?
아니, 힐템 얘기해주려고.
이게 뭐 떨어진다며?
아니, <laughs> 비행기에서 떨어지는데 힐템 좀 먼저 얘기해주면 안 될까?
아, 저 비행기에서 곧 떨어뜨릴 거예요. 응.
내 힐템은 비밀.
아, 근데
응.
어디서 떨어지는 거야, 쟤?
안 깨껴서 여기 여기. 잘 떨어지고.
아, 지금 떨어지고 있어? 조심하세요, 다들.
이렇게 비밀이 뭐야?
아니, 흐려서 하나도 안 보인. 오!
쏴버릴라.
오, 깜짝이야.
내가 쐈어.
흐, 흐려서 하나도 안 보여. 보여?
응, 여기. 여기.
어디?
여기, 여기.
아, 오.
자기장 있는데.
아니, 씨, 개멀다.
오, 제발. 어떻게 저기까지 가?
아니, 쟤 이상하게 떨어진 것 같은데?
어딨어?
조금 더 위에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오, 잘 떨어졌다.
어, 아슬아슬했다, 씨.
오, 나이스.
어, 얘 박아, 얘 움직, 움직여.
오, 그러네.
움직여.
나이, 나, 어머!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! 누, 누구야?
어디가?
누가 와직했는데? 누, 누, 누가, 어, 누가 와직했는데?
아니, 얘 언덕에 떨어져가지고. 캐릭터 누구냐? 오빠 같은데?
우와.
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이고, 아파.